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 계약하려는 분들께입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전세집을 구하신 분들께 오늘 이 영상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현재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 시세 어느 정도 나올까요? 한 25평은 전용 59 타입 기준으로 해서 한 7억 5천에서 8억 원, 전용 84 타입 34평은 9억에서 9억 5천 정도가 계산이 됩니다. 지금 입주가 가까우면서 좀 약세가 나타나요. 34평 같은 경우는 이제 9억 5천 내에서 거래가 되다가 지금 계속해서 한 1,000, 2천씩 떨어지는 분위기고요. 올림픽파크 포레온뿐만 아니라 헬리오시티, 잠실, 위례, 고덕 전세시세까지 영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입주 물량도 많은데다가 지금 전세자금 대출금리가 4.3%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 억제 효과가 좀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동남권 엄마들 사이에서 핫한 이야기, 바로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커뮤니티입니다. 이번에 사전점검에서 이야기가 많이 있었죠. 생각보다 고급화를 잘 해놨더라. 자, 그러면서 여기 제가 알기로는 조식당도 이제 두 개 단지에 들어오거든요. 그거는 얘기가 나오면서 야, 여기에 전세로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그러더라고요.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는 내 집에 잘 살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찾는다 그러더라고요. 자, 우리 집 낡았는데 전세 주고 신축 살자. 왜냐면 아파트 마감재라는 게 수명이 한 10년 정도 되고 10년이 지나면 하루가 다르게 노후화가 됩니다. 그래서 15년 된 집, 20년 된 집 같은 경우는 상태가 심각해요. 특히 막 조명 같은 건 되게 어둡고 불편한 게 이만저만이 아니고 엄마들도 막 짜증 많이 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우리 신축 살다가 한 4년 정도 살다가 다시 들어갈 때 수리해서 내 집 들어가자, 이런 사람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무주택자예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요즘 4년은 그냥 살 수 있잖아요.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좋은 커뮤니티 이용하며 싸게 살면 좋지 않겠냐. 그래서 오히려 이거를 기회로 보시더라고요. 아니, 유주택자는 괜찮고 무주택자는 신축 아파트 전세 살면 안 되나요? 아니요. 들어가도 됩니다. 들어가도 되는데 능력이 있어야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아놓은 돈 한 3, 4억에다가 전세자금 대출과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25평에서 34평 전셋집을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23억 아파트를 3억에서 4억, 그리고 여기에 이자 비용을 더해서 거주를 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꽤 많은 사례입니다. 사는 곳이 신문이 되는 세상에 살면서 이게 솔직히 이렇게 좀 고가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면 이게 누구한테 은근히 자랑하기도 좋아요. 동창회 나가서 막 사는 동네 물어보면 한번 읍숙해요. 막 그런 막 헬리오시티 산다, 파크리오 산다 이런 얘기 하면은 막 사람들이 한번 쳐다보지 않습니까? 이게 좀 아무래도 이게 보는 시각이 좀 달라지는 측면이 있어요. 게다가 요즘 또 막 이제 SNS 유명하지 않습니까? 막 아파트 커뮤니티에서 사진 찍고 막 인스타에 올리면은 솔직히 이게 전셋집인지 월세집인지 매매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냥 이거 은근히 자랑하기도 좋다는 거죠.
예전 영상에서 다루던 게 있어요. 전셋집도 본인 수준에 맞게 구해야 된다고. 내 능력보다 고가의 아파트에 거주하면 이게 내 집만 원의 걸림돌로 작용돼요. 왜? 눈이 높아져서 아니 그냥 전세로 살고 있던 집을 사버리면 되잖아. 이게 이제 상급지 같은 경우는요, 시간이 갈수록 이제 매매나 전세가 오르는 구조가 나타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전세 올라가는 거 비해서 매매 가격은 거의 더블로 올라간단 말입니다. 그럼 이것을 소득으로 따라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고가 아파트에 오래 있는 사람들 치고 전세로 오래 거주하는 사람 치고 그 아파트를 매수할 사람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것을 알고 전셋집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럼 좀 저렴한 지역의 아파트를 사면 되지. 이게 눈이 높아지면 무엇이 문제인지 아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있어요. 자, 여기 살다가 전세금이 계속 올라가서 아예 이참에 내 집만 원 하겠다 그래서 알아봤더니 동대문구에 마련할 만한 집이 있어서 봤어요. 12억 정도의 아파트를 마련하려고 그래요. 래미안 푸르지오 9평 지금은 20억 전후에 하죠. 예, 12억이죠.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자, 헬리오시티에서 전세 살던 사람이 야 이참에 내 집 마련하려고 알아봤더니 살 수 있는 데가 구성남, 뭐 산성역 포레스티아 이런 데가 나와요. 13억 전후의 아파트 내 집 마련 알아봤는데 얘는 23억짜리 아파트 살다가 13억짜리 아파트 내 집 마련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남들 보기에도 당장 신경 쓰여요. 야, 쟤 헬리오시티 산다 그랬는데 아, 나 지금 이제 구성남 살아, 이렇게 말하면 뭔가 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 자신의 능력에 맞는 전셋집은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고가 아파트는요, 좀 여러분들 알고 계신 뭐 12억 초과하는 이런 아파트들은 매매값의 40%는 현금을 보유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15억짜리 아파트고 전세는 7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럼 자기 자본 6억 이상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는 전세자금 대출 2억 이하 정도만 활용하는 게 자신의 능력 맞는 전셋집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10억 아파트 전세 6억, 자기 자본 4억 이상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나는 자본금이 2억인데 전세자금 대출 4억 받아서 10억짜리 아파트 전세로 거주한다면 저는 자신의 능력보다 과한 집에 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입주단지는 어떨까요? 보통 서울 인기단지의 전세가율은 50% 초반이거든요. 예를 들어 뭐 20억짜리 아파트 뭐 전세가격 10억 5천만 원, 11억 이래요. 근데 입주단지는요, 일반적인 주변 시세 대비 한 마이너스 20에서 25% 정도 전세 시세가 낮아진 상태에서 입주를 시작하거든요. 그럼 입주단지의 전세가율은 40% 내외예요. 그럼 23억 아파트 9억 전세면 전세가율이 39%거든요. 그럼 뭐 이거 뭐 40% 갖고 있는 것도 어마어마한 자금이니까 그 기준은 안 되더라도 최소한 전세자금 대출은 2억 이내에서 받아야 된다. 그럼 자본금 7억은 있어야 좀 들어갈 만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가율이 40%가 안 되잖아요. 여기에 2억 넘는 전세대출 받는다면 그 아파트에 살면서 올라가는 전세나 매매 가격을 보면서 아쉬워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하지만 눈이 높아져서 자신에 맞는 능력에 맞는 집을 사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도 집을 사요. 언제 산다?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급등기에 마지못해서 뒤늦게라도 구입을 합니다. 그게 뭐다? 패닉 바잉이고 상투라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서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 들어가신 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국은행에서 본격적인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할 거예요. 금리 인하라기보다는 금리 정상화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각국의 기준금리는요, 물가 상승률에 연동이 돼 있어요. 자, 그럼 금리 인하 시기에 4년 뒤에 나의 전세금, 내가 모아놓은 소중한 돈의 가치를 한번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4년 뒤에 다가올 현실 어떻게 계산해 봐야 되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2019년에 문재인 정부의 이제 고가주택 기준은 9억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대책에서 9억 초과주택은 DSR 규제, LTV 규제 같은 게 굉장히 강화됐어요. 자, 하지만 이로부터 4년 뒤에 2023년에는 9억이 무슨 기준이었다? 고가 아파트가 아니라 특례 보금자리론 대출 기준이었다는 거죠. 또한 2019년에 사람들이 9억에 분양했었던 청량리 주상복합 비싸다고 많이 안 나와서 뭐 5대1, 4대1 경쟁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2023년에 이 아파트가 9억에 분양이 미달됐던 게 15억 넘게 거래가 됐다는 거죠. 4년 뒤에 상황도 한번 예상을 해보시면서 전세 계약 전에 내가 살 수 있는 아파트 임장부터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9월부터 본격적인 대출 규제가 나왔고 이제 어느 정도의 거래 급감 이후에 좀 급매가 나오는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를 앞두고 이렇게 가끔 하락장이 나타나긴 하거든요. 그때 기회를 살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임장을 보시면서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좋은 아파트 가성비 있게 4년이나 사는 거 좋은 거 아닌가요? 전세금도 안 올려줄 수 있는데? 확실해요? 2년 뒤에 집주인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어떡하시려고요? 보통 전세 가격이 올라갈 때 제 경험상 집주인들, 들어온다는 집주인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언제나 부동산 시장은요, 입주장에 들어온 세입자에게 불리하게 돌아갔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조경 고급화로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로 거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능력보다 과하게 비싼 아파트에 거주하면 내 집 마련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매매값의 40% 미만의 자금을 갖고 있거나 또는 전세대출을 2억 이상 받는다면 본인의 능력보다 과한 아파트에 사는 게 아닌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4년 동안 전세금을 덜 올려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마시고요. 4년 뒤에 이 내가 갖고 있는 전세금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11월 20일 멤버십 영상에서 요즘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신 이 편한 세상 당산 리버파크가 과연 청약 넣을 가치가 있는지 집중 분석드렸고요. 어떤 분들이 넣어야 될지도 쉽게 정리를 드렸습니다. 자, 청약을 앞두고 청약 전략과 그리고 내가 과연 이것에 넣어서 무엇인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쇼킹부동산 유튜브 멤버십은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도 볼 수 있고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는 지금 절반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자체적으로 하는 거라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